이게 의심할 수도 있으니까 아예 소리 안 들리고 여기 이어폰 쪽에다가 마이크를 갖다 대도 지금 사람들은 들린다고 있어요. 이 사람들은 들려. 이 사람들은 다 들리는데 우리는 안 돼. 여기 헤드셋에다가 막 헤드셋 아무것도 안 들리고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들려가지고 한번 이 상태로 해볼게요 그러면. 근데 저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저는 사플 없이도 잘해요. 그 뭐라 해야 되지? 여러분 혹시 재능충이라는 단어 아세요? 재능충이라는 단어? 제가 45년을 심리학만 공부했어요. 심리학만. 겐지를 하는 사람의 심리, 저 사람이 어떤 심리를 가지고 어디로 갈 것인가, 무슨 플레이를 행동할 것인가, 저는 1부터 10까지 그걸 다 알고 있어요. 마스터를 해왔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여기로 나옵니다. 제 예상엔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. 쩔죠? 개쩔죠? 심리 개쩔죠? 애쉬가 저를 봤죠? 숨어줍니다. 오는 줄 몰랐는데. 자, 소리는 안 들리지만은 제 생각에는 상대 둠피스트랑 애쉬랑 트레이서랑 로드호그랑 맥크리랑 한조가 있을 것 같아요. 대단하죠? 상대 애쉬가 저기 있을 것 같아. 나 못 봤어, 애쉬가. 이때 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. 몰랐네. 자, 여기서 빠져주고 빠져주면서 여기서 heal pack 먹어주면서 인사 한번 해준 다음에 왼쪽 클릭 타타타. 아무도 안 맞네. 그럼 오른쪽으로 와서 타타타. 오, 진짜 맞을 뻔했어. 뭐야. 와, 바사리 없는 실타? 아직 아니야.
안녕하세요.
뭐야, 메이가 무슨 말 하고 있나 보네. 겐지님 잘하시는 건가? 아, 저도 알아요. 저 잘하는 거 압니다. 뭐야, 뭐라 하는 거야? 아, 많이 노력했어요. 그냥 저도 제가 고수인 거 알아요. 메이님 감사합니다. 심지어 아까 어떤 분이 말하신 거, 이때다. 아니야. 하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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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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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차! 내 칭찬하고 있나봐. 야, 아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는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다 팀원들이 잘해줘서 그런 거예요. 네. <laughs> 겸손하지 말라는 건가? 겸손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인간이 더 크기 위한 그릇을 키우는 거겠죠, 아무래도. 쏘. 안돼! 비비어스! 뭐야, 왜 잡았어? 뭐야, 너 어떻게 잡은 거야? 봤어요, 님들? 사플이 안 들려도 이렇게 잡은 거 봤죠, 방금? 다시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사플이 안 들리지만 감각적으로 라인한테 달려가서 질풍참하는, 자, 제 파츠 보시죠. 뭐야? 여러분들의 심장에 귀염을 쏘는 겐지 겐지 cute 겐지예요. 잘 살고, 네? 나이스. 자, 레킹볼님 따라가서 찹찹 찹. 뭐야? <laughs> 아, 뭐야, 궁 썼었어? 말 좀 해주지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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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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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멈췄어. 첫, 아, 와우. 나 궁 생겼다. 샷! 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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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샷, 샷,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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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말고, 와우!
찌 찌 찌 찌 찌 찌 찌
와우.
찌 찌.
와, 개 잘하네. <laughs> 뭐네요, 그래만 나 Making mommy's control. What I want for Christmas is you. 둔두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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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두루.